네, 안녕하세요. 왕대두 이등신이에요. 제가 이번에는 어, 왕대두로 그냥 이름을 바뀌었, 바꾸었어요. 저 혼자 영상을 찍을 거고요. 일단은 한번 이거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거는 되게 검정토고요. 검정토인데 보습도 되게 잘 되는 보습 검정토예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준비물은 젤리괴물, 섞을 통과 섞을 것, 여기 섞을 것, 그리고 액괴, 액괴, 그리고 이제 어, 어, 보습이니까 저는 촉촉한 자연 보습이 되는 바이, 베이비 로션을 쓸 거예요. 제 건 아니고 동생 거고요. 일단은 저는 많이 있기에 조금만 할 거예요. 일단은 젤리 괴물과 액체 괴물을 어, 섞어주시는데 저는 요, 이상, 이상하고 요상하게도 잘 안 섞이더라고요. 그래서 액괴를 삼, 어, 뭐라 해야 되지? 오, 오분의 삼? 그 정도. 그 정도 넣을 거예요. 아니, 오분의 삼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삼분의 이? 아니, 오분의 사? 그 정도? 그 정도를 넣을 거예요. 이게 잘 섞이지는 않는 편이더라고요. 그리고 섞였다 해도 조금 뻑뻑해요. 잘 늘어나지도 않고. 그래도 이번에 좀 잘 섞이는? 네, 너무 다 섞지는 말고 어느 정도 계열이 있을 때 <clears throat> 어느 정도 계열이 있을 때 여기다 넣어주고 로션을 그냥 기본적으로 넣어줘요. 그리고 저을 것으로 막 이렇게 저어주는데 어차피 부피가 크지 않아도 이렇게 해서 돌려가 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. 이게 마블링도 지, 시간이 지나면 생기더라고요. 처음에는 액괴 같았어요. 그냥 보습 액괴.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어, 제가 첫 보관할 통이 없어서 그냥 밖에다가 조금 내놨어요. 근데 이렇게 검정토가 됐더라고요. 섞어볼게요. 네, 이렇게 됐고요. 이렇게 됐는데 이게 아직 일 번 액괴예요. 이 번 액괴 만들어 볼게요. 이 번 액괴는 출처가 따로 있어요. 근데 저는 이거 두 개 섞을 거라. 이거 너무 많다.
너무 많아. 여기다가 이제 로션을 조금 많이? 이 정도 넣고 섞어줄게요. 네, 저는 꼭 이거 액괴를 조금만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어차피 저는 딱 일 대일 비율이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됐는데 이게 조금 손에 묻게끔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저는 로션을 아주 조금만 더 추가를 해올게요. 저는 로션 자체가 촉촉하고 보습, 자연 보습이어서 네. 다른 로션도 다 돼요. 왜냐면 보습이 다 되는 로션들이니까. 아까 일 번 액괴와 이 번 액괴를 넣어주고 잘 섞어줄게요. 근데 이거는 이제 손으로 섞으셔도 돼요. 안 묻으니까. 어, 조금 이 번 액괴가 조금, 조금 묻긴 묻는데 어차피 일 번 액괴가 섞이면서 괜찮아집니다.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계속 섞어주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완성이 돼요. 어, 이게 조금 밖에서 시간을 두고 조금 굳혀놔야지 요 정도 진짜 껌을 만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아직은 지금 초보, 초, 음, 되게 만든 지 얼마 안 되고 그래서 저는 어차피 두 개 똑같은 용도, 아, 똑같은 거니까 섞을게요. 어차피 완성 똑같이 되겠죠? 이거를 밖에다가 조금 삼십 분도 안 되고 그냥 두시면 됩니다. 네, 여기까지고요. 좋은 꿀팁 되셨기를 바랍니다.